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부산 금정 출신 새누리당 소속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김세연입니다. 먼저 제십 회 부산국제연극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부산은 부산국제영화제, 부산비엔날레 등 세계적인 문화행사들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문화도시로 이미 자리를 잡았습니다. 여기에 더해서 부산국제연극제가 어느덧 제십 회를 맞이하면서 풍요로움을 더해가고 있습니다. 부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이 모든 것이 부산 시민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사랑과 또 뜨거운 열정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 부산국제연극제는 디질로그라는 주제로 오늘부터 앞으로 열흘 동안 총 서른 편의 작품과 이십여 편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무쪼록 디질로그라는 주제가 말해주는 것처럼 아날로그적인 인간의 표현과 또 디지털 기술이 만나서 아름다운 공연을 마음껏 만들어내는 그것을 즐기시고 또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들을 만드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제십 회 부산국제연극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욱 발전해서 세계적인 연극축제가 되기를 기원해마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